이 소비를 줄이지 않으면 지금 우리도 그 에너지 압력이 굉장히 심하고 앞으로 더 심해지고 이게 인플레, 그다음에 경제 위기를 더 심화시키는 위험 요인이 될 수 있다. 지금 이거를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에너지. 아이고, 이건 정말 어려운 문제인데 <laughs> 지금 보시면 산업부는 전기료 인상이, 전기요금 인상이 불가피하다. 기재부는, 물가당국 기재부는 아, 물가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난색을 보인다. 그래서 지금 산업부하고 기재부하고 의견이 갈리고 있습니다. 자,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시청자 여러분? 저는 기재부가 너무너무 단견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이 문제에 있어서는 산업부도 지금 이런 메시지를 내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. 어, 왜냐하면 지금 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가장 문제가 된 게 저거죠. 천연가스죠. 그 유럽에서 파이프로 갖다 쓰다가 그 러시아가 파이프를 잠궈버렸잖아요. 그래서 지금 유럽은 지금 겨울을 어떻게 나느냐가 너무 고민이고, 그래서 음, 이 천연가스를 그 현물 시장에서 있는 족족, 발견하는 족족 사서 쟁여놓고 있습니다. 쟁이고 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사실 천연가스 같은 경우가 우리 전기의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지금 차지하는데 그중에 대부분은 그 장기 계약을 하고 있어서 큰 걱정은 없는데 문제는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우리나라도 현물 시장에서 사오거든요. 그 현물 시장에서 사오는데 그 가격이 지금 뭐 천정부지니까 유럽이 지금 보는 대로 쟁이고 있으니까 문제는 이걸 뭐 천연가스 파이프도 늘리고 뭐 생산을 늘리고 이러는 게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기 때문에 이 우크라이나 전쟁이 적어도 이런 상황이 내년까지는 갈 거 아니에요. 우리나라도 지금 이 그 요금을 우리나라도 지금 소비를 줄여야 됩니다. 소비를 줄이지 않으면 이 인플레 압력이 엄청 심해져서 그러면 아까 그 인플레로 인해서 생기는 문제를 훨씬 더 그 강하게 심하게 겪어야 되는 거죠. 이 연료, 연료값 올라가고 소비를 안 줄여서 연료값 더 올라가면 무역수지도 악화되고 그런데 인플레 압력 올라가면 금리 또 더 올려야 되고 금리 더 올리면 이 영끌 비투한 분들 대출이자 이거 또 걱정이고 그 뭐 수출입 모두 다 또 걱정이고 약순환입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 물가가 올라가니까 전 국민이 힘든 거죠. 이, 이렇기 때문에 지금 기재부가 물가를 자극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안 올려? 저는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합니다. 물가, 이분들이 걱정하는 건 물가가 아니라 물가 지표예요. 물가 지표에 이 전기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, 이게 당장 지표가 올라갈 걸 걱정하는데 이러면 소비가 줄어들지 않으면 앞으로 더 큰 문제가 생긴다는 거를 지금 산업부도 분명히 지적을 해야 되는 거죠. 지금 한전 적자 얘기만 해서 국민들이 그 설득되지 않습니다. 왜냐하면 국민들 입장에서는 아, 전기료 더 내는 거는 지금 살기 빡빡한데 굉장히 어려운 문제거든요. 이 소비를 줄이지 않으면 큰일이다. 앞으로 굉장히 큰 문제가 닥친다라는 메시지를 분명하게 내야 되는 거죠. 지금 메시지가 굉장히 약합니다. 산업부도 약하고 기재부는 아예 지금 굉장히 현미경만 들여다보고 있는 거죠. 지금 보시면 이 조선일보 사설인데 유가가 급등했는데, 그러니까 유가와 천연가스, 그러니까 원유, 가스, 석탄 이것에 대해서 우리나라는 되레 소비가 증가했다. 왜냐하면 유류세를 대폭 낮췄기 때문에. 유류세를 낮춘 것은 당시에 이 고통을 완화시키려는 의도가 있었죠. 그런데 그 폭이 컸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금 보니까 에너지 값이 이렇게 비싸져서 사실 우크라이나 전쟁은 거의 에너지 전쟁이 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우리나라도 앞으로 굉장히 힘들 텐데 지금 저 원유, 가스, 석탄 수입액이 작년보다 팔십구 퍼센트 늘었다 오히려. 그리고 전기 소비량도 줄지 않았다. 작년에도 어, 오 퍼센트 증가했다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국민 여러분 저 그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전기료가 오르면 가정만 힘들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저는 아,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이 대부분의 전기는 산업용입니다. 가정용으로 쓰이는 전기는 한 십오 퍼센트, 이십 퍼센트가 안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전기료를 올려야 된다고 얘기하는 거는 이 전반적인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이거를 이렇게 원가보다 훨씬 낮게 보조금을 줘서 쓰게 하면 지금처럼 소비가 줄질 않죠. 그래서 우리 앞으로 이 경제 위기를 얘기할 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우리 에너지 소비입니다. 지난 여름 한 두 달 전만 해도 여러분 길가를 돌아다니시면 그 옷가게 이런 데서는 문 열어놓고 영업하는 집이 여전히 있었습니다. 정부에서 과태료 매긴다고 얘기했지만 더운 여름에 그 지나가시면서 시-, 시원하면 들어와서 물건 사라고 문을 열어놓고 에어컨 빵빵하게 틀어놓고 그런 간 큰 짓을 하는 것은 전기가 싸기 때문입니다. 지금 유럽은 이미 그 야간 조명 그 시간까지 제한을 하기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에너지 위기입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뭐 그런 우리가 전기에 대해서 압박을 느끼지 않고 계시죠? 올겨울은 우리 실내에서 좀 스웨터도 좀 입고 따뜻한 스웨터를 그 저 실내에서도 입도록 그렇게 우리가 좀 캠페인 같은 거 좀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캠페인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일단 전기세를 이렇게 원가 이하로 하는 게 문제죠. 저, 이것은 저는 정부가 메시지를 분명하게 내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 소비를 줄이지 않으면 지금 우리도 그 에너지 압력이 굉장히 심하고 앞으로 더 심해지고 이게 인플레, 그다음에 경제 위기를 더 심화시키는 위험 요인이 될 수 있다. 지금 이거를 분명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